여긴 나라공조인데요. 나라공조 안에는 얼마나 많은 실외기와 실내기들이 있을까요? 참고로 여긴 1000평 매장이고 실내기, 실외기가 진짜 어느 곳보다 많다고 할 수 있을 만큼 어마어마하게 있습니다. 과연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지금 저희 과장님 일하고 계시고, 여기 좀 나갈 물건이라든지 좀 정리하고 있습니다. 실외기를 보기 위해서 잠시 지게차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지 기대해 주세요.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와, 벌써부터 보이기 시작하죠. 우와, 이게 나라공조의 실외기들입니다. 우와, 진짜 너무 많다. 여기 와서 샥 보시면 이렇게 많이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 이 건물 저쪽 뒤쪽에도 또 있다 보니까 약 1000대 이상 정도의 실외기가 있습니다. 멀티 실외기부터 일반 실외기까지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의 실외기가 있는 곳이 나라공조입니다. 우와, 기가 막히죠? 나라공조의 1000평 매장에 오시면 부품이면 부품, 수리면 수리, <laughs> 설치면 설치, 뭐든지 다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